고양시 경제를 확실하게 살리기 위해서는 현명하고 일 잘하는 도지사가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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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런 점에서 우리 주블리 김병주 의원께서 꼭 도지사가 되셔야 된다, 이런 부탁을 드리도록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오늘 시청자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우리 저 안앵커 TV 구독자 여러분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안앵커 TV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주블리 김병주 시청자 여러분, Ahn.anchorTV 구독, 좋아요.
예, 구독 좀,
또 지금 주블리 김병주도 돈 안 드는 구독, 좋아요로 새해 선물 주셨으면 좋겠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안앵커 TV 구독자 여러분, 지금 화면을 여시고 구독을 눌러주세요.
네. 네.
구독은 사랑입니다.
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안앵커 TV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고양시 일산 호수공원을 시작으로 해서 웨스턴돔 또 라페스타까지 와서 여기 우리 집 떡볶이였죠? 네, 우리 집 떡볶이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회에 또 저 뵙도록 하겠습니다. 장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